반갑습니다. 사장님을 찾습니다. 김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윌입니다.
네, 오늘은 커피 로스팅 공장에서 일하시는 사장님 찾아뵙고 컨설팅 진행 예정입니다. 온라인 창업하시면서 4년 동안 많이 힘드셨는지 저희한테 의뢰가 오셔서 지금 직접 바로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
그분 혹시 전화했나요?
이제 해야 됩니다. <laughs>
아, 여기죠?
네, 여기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동수님, 예, 사장님을 찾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네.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예, 가시죠, 가시죠.
네.
어, 실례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실례하겠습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보시면 뭐, 그 다음에
<laughs> 네.
정리하고
아, 지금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혹시 오늘 집에서 뭐 하고 계셨나요?
일단 오신다고 해가지고 집 정리 좀 먼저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혹시 작업하시는 곳이 이쪽?
작업은 저희 침실에서 그냥 하고 있고요. 네.
네네.
네.
사장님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엄청 젊어 보이시는데.
아, 지금 나이는 이제 86년생이고요. 현재 나이는 이제 38이죠. 네, 8. 네.
혹시 그러면은 사장님 하시는 일은 뭐 지금 어떤 거 하고 계시나요?
아, 일단 지금은 이제 커피 로스팅 공장에서 이제 생산 직겸 이제 대리 직급을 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사장님 보통 아침에 몇 시에 일어나시나요, 그러면?
아침에는 이제 주로 한 6시쯤 일어나가지고요.
네네.
이제 출근은 9시까지인데 이제 차가 많이 막히다 보니까 한 7시 전에는 이제 출근을 하고요.
어떤 점 때문에 이제 사장님을 찾습니다를 직접 이렇게 신청하게 되셨는지.
일단 제일 첫 번째로는 매출이 제일 크고요. 일단 온라인을 시작한 지가 일단 4년 정도 되긴 했는데 아직까지 매출이 그렇단 성과를 내지 못해가지고 이제 조금 네, 도움이 조금 필요해서 네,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본격적으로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요?
우리 온라인 창업 하기 전에 왜 이게 온라인 쇼핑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셨어요? 뭐 일을 하면 카페 일 같은 것도 재밌고 일을 할 수도 있는데.
네네. 일단은 아무래도 카페 일을 하다 보면은 저도 이제 창업은 한번 해봤었거든요. 이제 바리스타로 한 10년 넘게 일을 했었었는데 수입이 이제 바리스타가 진짜 조금 클래스 있는 바리스타가 아닌 이상은 다 이제 수입이 조금 적기 때문에 좀 그거에 대한 조금 돌파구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그래서 시작한 게 아마존이었고, 근데 아마존 이제 그건 직접 제조를 하다 보니까는 조금 그래도 뭐 투자금이 살짝 들어가긴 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좀 잘 안 되다 보니까는 또 거기에 대한 또 마이너스를 좀 보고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는 조금 쉽게 접근했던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음,
해외 구매 대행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아무래도 뭐 재고 없이 이제 시작하는 거다 보니까, 근데 막상 해보니까 이게 할 일이 엄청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해외 건기식으로는 시작한 한 2년 정도 되긴 했는데, 네, 처음에 안 되다가는 그래도 살짝은 오르긴 했는데 이게 뭐 떼고 떼고 하면은 이제 남는 게 딱히 없다 보니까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이제 하단 게 이제 건기식 쪽이었고 이제 영양제 쪽이었다 보니까 이제 국내 쪽도 한번 더 낫지 않을까 해서 네, 좀 네, 도전하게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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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십시오.
예.
<laughs> 제가
예, 아니 이게
예, 우리
너무 신병 느낌이 나가지고 너무 딱딱하게 보이네. 일하기 좋은 날씨네.
음, 그러면은 뭐 하루 생활 패턴은 어떻게 되시고요?
평일에는 회사 갔다가 저희 어디 잘 안 나가가지고 저 집에서 이제 작업하면서 이제 제품 올리고 뭐 찾고 하고 있습니다.
음, 처음 쇼핑몰 하신 지 제가 듣기로는 4년 됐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처음 시작한 거는 일단 건기식은 아니었고요.
네.
처음에 이제 미국 아마존 입점을 해가지고 이제 중국에서 제품 만들어가지고 판매를 한번 처음으로 한 게 이제 시작이었는데 그건 생각보다 잘 안 돼가지고 그거는 이제 조금 정리를 했고요.
음.
그러고 나서 구매 대행을 접해가지고 제대로 이제 상세 페이지나
야, 이게 지금 일하는 게 로스팅 공장이 쉽지가 않잖아요. 일이 해가지고 계속.
아무래도 생산직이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힘쓰는 게 좀 부대에 좀 힘쓰는 게 많다 보니까 네.
음. 이게 커피 나름대로 이제 커피 쪽 개인 사업도 해보셨고 전문가로서 어떤 이게 커피숍 하시는 분들도 보면 있잖아요.
아, 네. 네네.
새롭게 하시는 분도 있으며 새로 준비하는 사람들 보면 야, 그분들한테 새로 하는데 뭐 조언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은 정말 잘 생각해서 커피 창업을 해야 된다는 뭔가 좀
네네. 음.
음.
네.
어드바이스 해야 될 부분 있으면 팁 하나만 좀 주세요.
어, 제 와이프도 커피집 하고 싶다면서.
네네.
어, 어.
아,
그 요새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체인점도 있고,
그 그런 거
컴포즈? 아,
어,
차라리 처음 이제 아무것도 모르시면은 저는 개인보다는 프랜차이즈를 조금 하는 게 좀 조금 맞다고는 생각해요. 아무래도
개인 커피숍 하신 거예요, 원래?
저는 이제 개인으로 했죠.
음,
제가 저는 어떻게 보면 일을 계속 바리스타 쪽으로 했다 보니까는 제 개인 매장은 좀 여는 게 좀 꿈이었었긴 했고요. 그래서 기회가 됐을 때 일단 하긴 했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커피 쪽도 어떻게 보면은 구매 대행 쪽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게 조금 요즘 인식하시는 분들 조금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커피 쪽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잠깐 학원에서 배워가지고 하면 나도 잘할 수 있겠지 뭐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이 조금 많다 보니까는 진짜 커피도 좀 차별성도 많이 있어야 되고 조금 튀는 것도 있어야 되고 그게 안 되면 진짜 프랜차이즈를 하는 게 제 생각에는 조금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또 워낙 또 지금은 커피숍이 치킨집보다 <laughs> 좀 많은 그런 상태라고 좀 뉴스로 나왔던 적이 있었어가지고
음,
음,
조금 하실 때 잘 진짜 잘 생각하고 좀 조사도 좀 많이 해보시고 네, 쉽게 접근 안 하셨으면 좋겠다.
음. 어, 우리 개인 카페 드는 비용이랑 프랜차이즈 드는 비용이랑 금액 차이들이 좀 나나요?
음,
개인으로 하면은 진짜 뭐 자기가 직접 뭐 인테리어를 하든 최대한 깎을 수 있는데 뭐 기물 같은 것도 좀 중고로 사서 하든 그렇게 해서 좀 깎을 수 있는 면이 있긴 한데 아무래도 금액은 프랜차이즈가 조금 더 들긴 들죠. 근데 좀 지속할 수 있는 거에 부분에서는 이제 개인이 하게 되면은 자기가 좀 네임밸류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음,
음,
그게 아닌 이상은 저는 이제 프랜차이즈가 초기 비용은 좀 많이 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좀 갈 수 있는 거는 프랜차이즈가 네.
좀 안정적이다. 음.
근데 좀 괜찮은 프랜차이즈를 좀 찾아야겠죠 그래도. 네.
아, 그렇지.
네, 네, 네.
본인이 선호하는.
맛이라든지 그런 것도 한번 먹어보고 자기 성향에 맞는 커피면은 괜찮겠다 하면 네.
같이 다니는 사람들 보면 개인 카페 같은 경우에는 분위기냐, 커피 맛이냐, 뭐가 중요한 걸까요?
<laughs> 그렇죠.
응. 당연히 이제 둘 다 있으면 좋긴 한데,
좋은데 다 잡기가 아무래도 힘들고 분위기를 찾으면 진짜 외곽 지역에 있는 좀 더 괜찮은 곳도 많고 네.
음, 음. 엄청 크고 막 이런데
근데 커피 맛만 이제 집중하자니 그렇게 되면은 조금 마니아층들만 조금 모이게 되는 그런 경향도 없지 않아 있고요.
많이
네.
아,
커피 좀 매일 마시는데 맛은 잘 모르겠던데 다 똑같은 것 같고 막 맛이.
그러면 프랜차이즈가 오히려 훨씬 낫습니다.
음,
주위에서 커피숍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커피숍 하면은 소액으로도 가능할 것, 이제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하면 좀 싼 데 가야 돼요.
네네.
그렇죠. 위치적인 부분도 생각을 하셔야
음.
근데 우리는 장사는 몫이라고 하는데 몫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되고.
월세가 비싸지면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또 월세가 또 높아지고 거기에 또 뭐 권리금까지 껴버리면 이제 금액이 확 올라와 버려가지고
예, 예. 그럼 이런 것도 좀 개인 카페를 해보셨으면 어떻게 심험을 하면은 한 번 망해봤다. 아니 망했느냐 아니면 개인적인 사유로 접은 거냐.
저는 망했다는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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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진짜 딱 투자 대비 그냥 딱 똑같이 해서 나온 저거라 가지고 네, 다행히
음, 권리금 받고.
그러면은
상가가 이제 신축 상가였어가지고 권리금이 없었어요.
첫날이 지금 어땠었습니까?
네, 일단은 뭐 요 컨텐츠에 이제 발탁이 돼서 참 기쁘고요. 이렇게 빨리 될 줄 좀 생각도 못 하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이런 걸 하면 거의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놓고 나서도 그냥 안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너무 생각보다 연락을 일찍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정말 부족한 점도 뼈저리게 지금 첫 시간이었지만 많이 느끼고 이제 앞으로는 좀 더 집중해서 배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150.
챙겼습니다. 네, 오늘 커피 공장에서 일하시는 직원분 애로사항과 컨설팅 진행했는데요. 온라인 창업 처음 하시거나 애로사항 있으신 분, 어려우신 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